안녕하세요. 링크 사업단 서포터즈 링크프렌즈의 메리골드조 이예지입니다. 오늘은 링크 사업단에서 진행한 리그의 푸른길 문화 관광자원 가이드북 프로젝트에 대한 인터뷰를 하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는데요. 푸른길, 여러분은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조금 생소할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사실 저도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처음 알게 되었는데요. 간단히 소개를 하자면 동구에서 남구까지 이어지는 옛 폐선 부지를 공원화시킨 장소입니다. 이 책에서는 푸른길이 거쳐가는 곳들 중 동구에 위치한 곳들을 소개하고 있는데요. 관심 있으신 분은 해당 장소에 가셔서 무료로 배포 중이니 한번 가져가셔가지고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럼 이 프로젝트를 위해 힘써주시고 프로젝트 중심에서 함께 진행해주신 이어진 교수님을 소개해보겠습니다.
음.
네, 안녕하세요 교수님. 바쁘신 시간 내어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네.
시청자들을 위해 간단한 소개를 부탁드립니다.
네, 그 조선대학교 링크 삼 점 영 사업단 그 충장로 산학협력 거점센터에 근무하고 있는 이어진 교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먼저 책자에 대해 간단한 소개 가능하실까요?
요 책장은 이제 그 광주 동구에서 이제 남구까지 이어진 길이 이제 푸른 길인데요. 그 예전에 이제 철도였습니다. 근데 철도 폐선이 됐는데 이 폐선 부지를 이제 그 공원화해서 지금 시민들이 이제 많이 그 조깅길로 또 산책길로 많이 활용하고 있는 푸른길에 관한 그 책자이고, 또 푸른길뿐만 아니고 이제 푸른길 인접에 있는 그 광주 동구 원도심에 관한 그 꼭 들러볼 만한 그 여행 명소들, 그런 데들을 다 수록을 한 책자입니다.
네.
여행자 가-, 가이드북이라고 볼 수 있겠죠.
아, 네, 그러면은 저희 바로 인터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교수님이 생각하시는 푸른길과 푸른길의 매력은 무엇인가요?
아무래도 이제 푸른길은 그 도시 속의 허파와 같은 역할을 하는 일종의 숲이랄까. 그래서 시민들의 이제 공원이기도 하고, 어, 또 예전에 어떤 그 기찻길이던 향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요즘은 이제 공원으로 바뀌었는데, 어쨌든 그 하루에 삼만 명이 넘는 시민들이 이용하는 그 광주의 굉장히 그 어떤 자랑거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
네네.
푸른길을 기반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하셨는데 푸른길로 진행하신 이유가 있을까요?
어, 무엇보다도 이제 광주가 노잼 도시라고 많이 불리우고 여행자들이 이제 전국에서 그렇게 많게 오는 도시가 아닌데 이 푸른길이 이제 광주 시민들이 나서서 한 이십 년 됐거든요.
<laughs> 네.
이걸 환수운동도 하고 해가지고 굉장히 멋진 그 공원으로 만들어 놓은 건데 이게 국내 최초 사례예요.
음.
그래서 서울이나 뭐 경의선 숲길, 또 포항 철길숲 그런 데가 다 이 푸른길에 와서 보고 배우고 갔죠.
음.
벤치마킹해서 갔는데 이 푸른길의 이제 매력이라고 하면 그 어떤 국내 최초의 사례다.
음.
그리고 이제 이 푸른길이 광주가 노잼 도시 극복을 위한 도시 브랜딩화할 필요가 있는 아주 그 어떤 소중한 자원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를 하게 됐습니다.
음. 그러면은 여기 가이드북에 실린 장소들은 어떤 기준으로 섭외가 되었을까요?
네, 이 가이드북은 우리 그 학생들하고 또 이 지역에 있는 그 여러 유관기관 단체 이제 직원들하고 팀을 짜서 어, 진행을 했었는데, 이제 예를 들면 갤러리 팀, 또 맛집 팀, 공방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총 여덟 팀을 그 구성을 해서 운영을 했었는데, 그 팀에서 이제 팀원들이 서로 그 회의를 하면서 어, 자기 팀 주제에 그 맞는 꼭 여행자들이 가봐야 될 곳이다 하는 관점에서 그 팀 내에서 선정을 한 겁니다.
음.
음.
그러면은 이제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는데 그 프로젝트 참여자, 이제 참여 기관이나 학생, 지역 주민 같은 경우는 어떤 기준으로 섭외가 되었을까요?
음. 이제 우리 조선대 학생들 열두 명하고 전남대 여섯 명, 그리고 또 이제 문화나 그 관광 관련된 그 기관에 그 직업, 그 근무하시는 직원분들, 그리고 또 푸른길 주위에 있는 어, 예, 뭐 계림동, 산수동, 동명동, 서석동, 학동 이렇게 사시는 이제 주민들 중에서 한 분씩을 했고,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조선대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 충장축제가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충장축제 이제 활동했던 청년기획단이나 또 그 모모, 또 자원봉사자 이런 학생들 중에서 이런 좀 프로젝트에 관심 있는 학생들을 기준으로 좀 희망을 받아서 어, 선발을 했습니다.
음. 음, 그렇군요. 여기 안에 가이드북에 실린 여러 장소들 모두 정말 훌륭한데요. 그 이 장소들 중에서 교수님이 좀 더 추천하고 싶은 장소가 있을까요?
일단은 뭐 이 푸른 길에 있는 곳은 여행자들이라면 일박 이일이든 뭐 이박 삼일이든 또 다음에 다시 광주에 와서 오든 간에 꼭 다 가봐야 될 그 다 명소들입니다.
네.
명소들인데 굳이 여기서 하나를 고르라고 한다면 그래서 좀 고르기가 쉽지 않네요.
<laughs>
<laughs> 굉장히 다 좋은 곳이라서.
네.
네.
그러면은 여기 프로젝트 진행하시면서 좀 오랜 기간 진행하셨잖아요.
예.
진행 중에 좀 마음처럼 잘 해결되지 않았던 일들이 있을까요?
무엇보다도 이제 한 오십여 명의 학생들과 유관기관 단체 직원들 그리고 지역 주민들이 참여한 그 리빙 랩 프로젝트인데 이제 그 어떤 아주 다수잖아요. 이제 그 다수를 좀 하나의 목표를 향해서 그 같이 가기가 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었고, 또 프로젝트 기간이 아까 좀 오랜 기간이라고 하셨지만 사실은 이 책자를 만들려면 상당히 좀 더 기간이 필요한데 예, 좀 짧은 기간이었다고 볼 수도 있죠.
네네. 그죠.
한 삼, 이 개월 정도 됐었는데, 그리고 이제 특별히 좀 어려웠던 점들은 어, 이 이제 취재를 해야 되는데 학생들이 이제 그 취재 대상이 좀 협조를 좀 쉽게 안 해주거나 또 그 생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때로는 뭐 밤이나 또 주말에 가서 그렇게 취재도 해야 돼가지고 그런 부분들에서 이제 우리 학생들이 좀 많은 어려움을 겪기도 했었죠.
네네. 음. 음. 그렇군요. 여기 책 내용에는 뭐 여행 코스나 짐 보관소 정말 여러 가지 콘텐츠들이 들어가 있는데요.
네.
책 내용 중에 이 부분은 꼭 봐주었으면, 집중했으면 하는 부분이 있을까요?
예, 저는 기본적으로 이 책을 그 어떤 여행자들이 이제 보게 되면 그 본인의 이제 취향에 따라서 나는 맛집을 보고 싶어 하면 맛집 편을 보시면 되고, 또 갤러리 편을 보고 싶다 하면 갤러리 편을 보고 보셔도 되는데, 기본적으로는 그냥 부담 없이 가벼운 마음으로 그냥 일 페이지부터 끝 페이지까지, 제일 끝 페이지가 한 백삼 페이지 정도 되는데요. 까지 좀 정독을 하시면 어떠실까. 그리고 좀 꼭 그 중에서 가고 싶은 곳은 체크해뒀다가 반드시 좀 친구들하고 또 가족들하고 같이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어, 네. 푸른길 책자 제작 이번 사업과 비슷해서 추후에 또 이런 사업을 진행하실 계획이 있으실까요?
네, 이제 추후에도 지속적으로 광주 이 원도심이 그 어떤 문화관광 자원들을 지속적으로 좀 찾아내서 스토리텔링도 하고 이렇게 책자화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앞으로도 좀 할 일들이 많고, 이번에 좀 프로젝트의 한계라고 보면 이제 동구 쪽 푸른길만 됐는데, 푸른길이 이제 동구에서 남구까지 총 팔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되잖아요.
음. 네네.
그래서 추후에는 남구 구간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네, 그럼 마지막 질문인데요. 이 영상을 보고 있을 시청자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을까요?
네, 그 아마 이제 이 시청자분들이 우리 광주나 전남뿐만 아니라 전국에 있는 시청자들일 텐데, 광주가 굉장히 그 멋진 도시이고 매력 있는 곳이고 또 역사와 문화 그리고 또 시민들의 어떤 인문학적 정신이 굉장히 풍부한 곳인데, 이제 여행 관점에서도 관광 관점에서도 그 볼만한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, 또 우리 학생들이 또 많을 텐데 학생 여러분들도 여기 책자에 실린 곳들 꼭 한번 방문해 보시고, 어, 지면 관계상 실릴 수가 없었던 것들도 그 굉장히 좀 좋은 것들도 많은데요. 좀 이 동구에 굉장히 좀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자주 좀 여행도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꽤 긴 인터뷰였는데요. 하나하나 열심히 응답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예.
진행하신 프로젝트와 동구 푸른길을 향한 교수님의 사랑이 정말 뜨겁게 잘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모두에게 유익한 정보가 되었길 바라며 마지막으로 인터뷰에 응답해주신 교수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링크 사업단의 사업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여러분께 소식과 행복을 발빠르게 전하는 링크 프렌즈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